홍명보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나는 해외 코칭 임무를 받아들이기 위해 사임할 준비가 되어 있다. 실수로 이루어진 약속은 무효로 선언됩니다. 축구연맹은 파산 위기에 처해 있다. 십일 년 전보다는 감독으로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북중미를 향한 첫 출항에 나서는 홍명보 감독, 오십오, 위 화두는 발전이다. 이천십삼 년 한 차례 한국 축구를 맡았던 그는 늘어난 자신의 흰 머리만큼 능숙해진 지도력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다. 오는 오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팔레스타인과 일 차전이 바로 그 무대다. 십팔 개국이 세 개 조로 나뉘어 치르는 삼 차 예선은 아시아에 배정된 본선 티켓 팔 점 오 장 중 육 장의 주인공이 결정되는 사실상의 최종 예선이다. 팔레스타인전에서 삼 차 예선의 첫 단추를 잘 꿰어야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이라는 목표도 달성할 수 있다. 홍 감독 개인에게는 대표팀 부임 과정에서 휩싸인 공정성 논란을 풀어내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는 나 개인에게 중요한 경기보다는 한국 축구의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애써 강조했으나 팔레스타인전의 중요성을 모르는 이는 없다. 홍 감독이 오일 팔레스타인전에 이어 십일 오만과 원정 이 차전까지 연승 신바람을 낸다면 팬심도 달라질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다. 데뷔전이었던 이천십삼 년 칠월 호주와 동아시안컵 일 차전에선 영에서 영으로 비겼던 터. 당시에는 국내파 위주로 경기를 치르는 한계가 있었으나 이번엔 유럽파까지 총동원한 만큼 반드시 승리로 장식해야 한다. 팔레스타인이 국제축구연맹 랭킹 구십육 위로 B조 육 개국에서도 약체로 분류되기에 변명의 여지도 없다. 홍 감독도 이 부분을 감안해 삼 일 훈련 시간을 오후 일곱 시로 늦추며 완전체 훈련 일자를 하루 더 확보했다. 높아진 팬들의 눈높이를 맞추려면 내용도 놓치면 안 된다. 월드컵 예선 진출의 난이도가 예전보다 낮아진 게 사실이지만 본선 경쟁력 완성을 위해선 매경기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줘야 한다. 기존 전술의 뼈대를 유지하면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려면 전술의 디테일이 남달라야 한다는 점이 쉽지는 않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홍 감독은 핵심 전력인 캡틴 손흥민, 토트넘, 기용법에 승부를 건다. 손흥민이 자신의 재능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왼쪽 날개로 포지션을 고정하는 실험을 준비하고 있다. 홍 감독은 과거에도 손흥민을 왼쪽 날개로 기용했지만 당시에는 단순 볼 운반과 측면 크로스를 주문했다. 이번엔 손흥민에게 적극적으로 골 사냥을 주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홍 감독은 우리 선수들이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찾으려고 한다. 면서 축구라는 종목에 걸맞는 응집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다짐했다.
이 과정에서 한국 축구의 고민거리들도 동시에 해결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다. 사실상 국가대표에서 퇴출된 황의조, 노팅엄 이후 적임자를 찾지 못한 최전방 골잡이가 대표적이다. 이번 소집에선 주민규, 울산과 오세훈, 마치다 젤비아 이 주전을 다투고 있다. 두 선수 모두 이타적인 플레이가 강점이라는 점에서 얼마나 한 팀으로 어우러지느냐가 중요한 요소인 것으로 풀이된다. 팔레스타인전 컨셉이 공격을 주도하는 축구인 만큼 측면 수비수도 평소보다 공격적인 구성이 기대된다. 붙박이 주전인 설영우, 즈베즈다 외에는 정해진 선수가 없다. 상황에 따라선 대표팀에 새롭게 합류한 최우진, 인천과 황문기, 강원 등이 데뷔전 기회를 얻을 가능성도 열려있다. 홍 감독은 안정적이면서 미래지향적인 선수들로 운영해 나갈 것이라고 예고했다. 이. 이즈 상암, 월드컵 향한 삼 차 예선 시작, 홍명보 감독, 공격은 창의적으로. 수비는 규율, 손흥민, 기억에 남을 승리 되길, 일문일답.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삼 차 예선이 마침내 킥오프한다. 십 년 만에 대표팀 지휘봉을 잡게 된 홍명보, 오십오, 축구대표팀 감독은 필승 의지를 드러냈다. 함께 자리한 손흥민, 삼십이 토트넘, 은 기억에 남을 만한 A매치를 기대한다. 홍명보 감독은 사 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조별리그 B조 일 차전 대비 기자회견에 참석했다. 한국은 오 일 오후 여덟 시 같은 장소에서 팔레스타인과 격돌한다. 이 무대는 월드컵 본선 진출권이 달린 삼 차 예선이다. 삼 차 예선은 십팔 개국이 세 개 조로 나뉘어 리그전을 벌이는데 각조 일, 이 위가 월드컵 본선 티켓을 거머쥔다. 홍명보 감독 입장에선 십 년 만에 소화하는 데뷔전이다. 선임 과정에 대한 공정성 논란 속에 출항한 터라 주위 시선은 여전히 싸늘하다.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 속 첫 경기를 앞둔 홍 감독이다. 마이크를 잡은 홍 감독은 전날 삼 일 팀이 완전체가 돼 가볍게 훈련을 소화했다. 선수들 피로감은 있지만 부상 선수가 전혀 없다. 휴식과 훈련을 잘 소화한다면 나은 컨디션을 유지할 것이라 기대한다. 고 전망했다. 첫 상대인 팔레스타인은 피파 랭킹 구십육 위로 한국 이십삼 위 보다 전력이 크게 떨어진다는 평을 받는다. 홍명보 감독은 상대팀의 투톱이 위협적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능력을 갖고 있다. 면서도 반대로 허점이 분명히 있다. 경험 많은 우리 선수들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 라며 믿음을 드러냈다.
원팀과 팀 스포츠를 강조한 홍명보 감독이지만 공격에선 창의성이 발휘돼야 한다고 짚었다. 홍 감독은 공격은 창의적으로, 반대로 수비는 규율이 있어야 한다고 본다. 팀이 가진 공격 루트는 손흥민, 이강인 등 모두 뛰어나다. 이 차 예선에서 많은 좋은 장면이 있었다. 그렇지만 이제는 어려운 대진이 있기에 우리도 얼마나 완성도를 높이는 게 중요할 것이라 본다. 조합적인 측면을 계속 고민할 것이다. 고 예고했다. 함께 참석한 손흥민은 모든 선수가 합류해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겠지만 재밌는 최종 예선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손흥민은 팔레스타인전에서 새 역사에 도전한다. 그는 A매치 백이십칠 경기 마흔여덟 골을 기록 중이다. 한국의 A매치 출전 부문 공동 사 위, 득점 단독 삼 위다. 만약 팔레스타인전 세 골을 더 추가한다면 황선홍 대전 하나시티즌 감독을 넘어설 수 있다. 출전한다면 단독 사 위에 이름을 올린다. 손흥민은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온다는 사실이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소집 기간에 어떻게 최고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지를 항상 생각한다. 며 계속 대표팀에서 많은 경기를 뛸 수 있어 감사하다. 내일도 하나의 기록이 될 수 있는 날인데 승리로 장식해 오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 라고 강조했다. 경기 준비 상황은 홍명보, 내일부터 월드컵 예선이 시작된다. 우리 팀도 완전체가 돼 어제 가볍게 훈련을 했다. 오늘도 훈련을 하고 내일 경기에 대비할 생각이다. 전체적으로 선수들 피로감은 있지만 부상 선수는 전혀 없다. 하루 더 휴식과 훈련을 한다면 내일은 더 나은 컨디션을 유지할 것이라 기대한다. 대표팀 분위기와 경기에 임하는 각오는 손흥민, 선수들 모두 합류해 좋은 분위기 속에 훈련을 마쳤다고 생각한다. 앞으로 일 년 동안 많은 홈, 어웨이 경기를 치르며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을 것이다. 재밌는 최종 예선을 준비하고 있다. 좋은 결과로 내일 좋은 출발을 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앞서 팀 스포츠와 원팀을 강조했다. 주장인 손흥민에게 어떤 역할을 기대하는지, 손흥민은 선수들에게 어떤 모습을 요구하는지. 홍명보, 나보다도 주장의 역할이 클 수 있다. 감독이 바뀌었고 새롭게 시작하는 건 맞다. 그렇지만 기존 선수들과의 호흡을 생각했을 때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이번 시작점부터 마무리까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지금까지 해온 대로 역할을 해줄 거라 기대한다. 다만 불필요하게 가졌던 무게감은 나눠 가지겠다. 개인의 컨디션적인 측면도 그렇고 본인의 역할과 팀의 역할을 잘 수행할 것이라 믿는다. 손흥민, 오랫동안 대표팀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한순간도 당연하다고 생각한 적 없다. 동료들의 도움과 희생 때문에 쉽게 했던 것 같다. 어제도 끝나고 얘기했지만 새 선수가 들어오다 보면 어색하고 주눅 들 수 있는 과정이 있다. 그렇지만 그러지 말라고 얘기한다. 어떤 선수든 자기 색깔을 보여줘야 하고 그래야 팀에 도움이 된다. 자연스럽게 자신있게 하라고 말했다. 내 역할은 많은 얘기를 하는 것보다 앞장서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솔선수범하는 것, 그리고 선수들이 따라올 수 있게 해주는 게 내 역할이다. 선수들은 해왔던 것처럼 대표팀이라는 자리에 큰 책임감을 갖고 존중하며 팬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충분할 것 같다.